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594장 묵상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104편 1절 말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 아멘. 하나님만을 송축하라. 여호와 하나님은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다. 찬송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높여드리는 것은 지혜로운 아름다운 기도요 찬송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높여드리고 높여드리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요 권위를 입으신 분이시요 또한 존귀를 입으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하세 찬양하세 주를 믿는 성도들아, 하나님이 복을 주사 가난한 우리도 풍성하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창조주 하나님 감사하세. 오곡백과가 풍성하니 하나님께 감사하세.
감사하세 찬양하세 속죄받은 성도들아, 하나님이 햇빛 주사 삼천리 강산이 풍년일세. 주신 알곡 나눠주며 창조주 하나님 감사하세. 오곡백과가 풍성하니 하나님께 감사하세.
감사하세 찬양하세 은혜 받은 자녀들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풍성히 거두라 복 주셨네. 거둬들인 알고 많고 창조주 하나님 감사하세. 오곡 백과 다 풍성하니 하나님께 감사하세.